안녕하세요 여러분, 칙쏘입니다. 오랜만에 녹화했는데 마이크가 날라갔네요. 아, 일단 나가를 뽑긴 뽑았습니다. 뽑았는데 나가를 제대로 테스트할 수가 없어요. 티아가 나와야 정확히 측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실험할 수 있는 게 스와밖에 없습니다. 스와밖에 없어서 스노우화이트 딜량을 체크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리타랑 나가 들어갔을 때랑 리타랑 노벨 들어갔을 때, 이때는 코어 크리가 잘 안 떠가지고 일단은 확인을 못했는데 단순히 비교해볼게요. 여기서 크리 오십 퍼센트 정도 딜량 더 상승한다고 치면은 여기가 좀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란다 넣고 계산했을 때, 여기서 미란다 넣고 계산했을 때는 노벨이 천팔백만, 그리고 나가가 천육백만입니다. 이거 코어 들어간 거 딜량 다 계산한 겁니다. 정확하게 우정 가드랑 다 들어갔을 때예요. 그래서 코어 단일 딜로만 보면은 나가가 만약에 버스트 스킬까지 쓰면은 여기서는 나가 쪽이 더 많이 나온 거고요. 미란다 쪽에서는 공상 버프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미란다 쪽이 딜량이 좀 더 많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 대신에 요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가의 스킬 사고 노벨도 사인데 킬을 양쪽 다 다 끝까지 가면 갈수록 노벨 쪽이 좀 더 딜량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완벽하게 스노우화이트만을 위한 덱이다 이렇게 말은 할 수 없지만, 스노우화이트가 솔직히 사용하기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좀 더 사용하기 쉽게 다가가기에는 티나가 좋긴 하죠. 근데 얘만, 얘 딜량을 끝까지 뽑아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차속을 일단 다 들어갔는데, 만약에 차속을 안 들어갔으면 리타랑도 같이 못 쓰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러면 티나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노우화이트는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사용하기 어려운데 티나가 그 폭을 좀 줄여주는 것 같아요. 대신에 그건 생각하셔야 돼요. 스노우화이트 같은 경우는 단일 타겟 딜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보통 코어를 맞추고 몸통까지 맞추면 두 개의 딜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의 딜, 즉 코어에 들어가는 딜만 상승이 있을 뿐이지 그 뒤에 들어가는 딜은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를 않는다는 얘기죠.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상황이라면은 차라리 노벨이 월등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노벨도 사용하기 어렵죠. 노벨, 노벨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얘도 스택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일 버스트 쪽에서 공중을 포기하고 유라가 들어가는 추세죠. 지금 추세가. 예, 유라 들어갑니다. 유라로 들어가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사용을 안 해봤는데, 그렇게 되면은 버스트가 계속 밀리지 않나? 이거 시간 타임을 잘 맞춰야 돼요. 유라 들어갈 거면은. 얘가 삼십 초에 한 번씩 이제 공격력 구십 퍼센트를 올려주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티나 조합에 적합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지만, 그동안 스노우화이트 다가가기 어려웠었는데 티나 조합으로 인해서 좀 더 평범한 딜이 올라가는 거죠. 요 밑에서 위에까지 딜이 있다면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편차가 컸는데, 티나 조합이랑 같이 쓰면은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쪽으로 본다면 스노우화이트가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스노우화이트 극딜로 뽑겠다 이러면은 티나 조합이 솔직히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닙니다. 그리고 엠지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엠지는 효과가 있는 게 순회운 들어가 보고 이제 아리아 들어간 다음에 다 계산을 해봤는데 엠지 같은 경우는 확실히 딜량 상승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갔었었는데 엠지의 딜량이 확실히 컸습니다. 비슷하게 폴리가 있죠. 샷건이고 얘도. 그래서 얘도 들어가서 이렇게 딜량을 체크해봤는데 대략 나가 쪽이 한 천오백만? 각각 개인당 천만에서 천오백만 정도 더 많이 나왔어요. 에스엠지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샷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엠지한테는 확실히 효과가 커요. 당장 나가만 있었을 때도 효과가 일단 공상도 일단 들어가 봐야 되고, 얘는 속성을 잡아야 되거든요. 예, 속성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나가는 지금 당장 실험하기는 어렵지만 스노우화이트에서 딜량을 체크해보니까 일단 스노우화이트는 딜량이 엄청 높진 않지만 어느 정도 평범한 수준까지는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면으로 본다면은 이제 스노우화이트의 범용성이 높아진다고 봐야 되니까 얘는 어, 어떻게 얼마큼 맞췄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티나가 그걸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 있다면 그만큼 좋은 거죠. 그리고 나가는 일단 폴리랑 똑같습니다. 네, 버스트 수급량이 폴리랑 똑같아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스트 수급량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실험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엔딩 스토리 같은 경우는 티아가 나오고 나서 티나 조합으로 해서 엔딩 스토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가지고 정말 죄송하고요. 또 연휴 지났으니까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